안녕하세요. 금태산 약초입니다. 아이고, 오늘 소개해드릴 약초는 분비나무 상황버섯입니다. 강원도 해발 천삼백 고지 대형 분비나무에서 발생한 이 정말 큽니다. 와, 두께가 무려 뭐 한 삼십 센티미터 넘, 넘습니다. 무게는 삼 점 사 킬로그램. 아, 우리나라 이 분비나무 상황 중에서는 최고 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, 이, 이 상황버섯은 본래 암에 쓰기 때문에, 어, 우리나라 성인 오대암, 뭐 간암, 위암, 대장암, 폐암, 유방암, 그 외에도 뭐 췌장암, 식도암, 뭐 백혈병, 혈액암, 갑상선암, 식도암, 췌장암, 여러가지 암에 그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약재입니다. 아, 이런 한덩이면 암을 고치지, 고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될 정도로 아주 훌륭한 그런 이제 분비나무 상황버섯입니다. 아, 들고 있기도 정말 무겁습니다. 예, 오늘은 분비나무 상황버섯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금태산 약초입니다.